방송 끝나고 나서 이춘석 의원이 탈당계를 냈어요. 그다음에 법사위원장도 내려오겠다.
네네.
나는 여기 적합하지 않은 것 같다. 내려왔는데 오늘 정청래 당대표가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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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탈당 무슨 탈당이야. 넌 제명이야. <laughs> 그렇게 해서 제명을 시켰잖아요. 근데 아, 이거 되게 민주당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민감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반응이 나왔거든요.
심각한 사안으로 보고 있는 거죠?
역시 그런 거죠?
예.
글쎄, 저는 민주당스럽다고 보는데,
아, 그래요?
어.
저는 제명을 한다길래
예.
네.
국회의원 직에서 제명시키겠다는 건 줄 알았어요.
그건 아니더라고요.
아.
그런데 탈당한 사람 제명해봤자 그게 무슨
네.
음.
의미가 있습니까?
뭔가 망신주기, 복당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학교에 마음이 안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유리창 여러 개 깬 다음에 그 말죽거리 잔혹사 같이
네, 네. 네. 네.
예.
그런 다음에 학교 안 나가 그러면서 그냥 그 자퇴 원서를 냈어요.
예.
그게 수리가 됐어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학교에서 쟤 가만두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퇴학시킨다.
예.
난 학교에 갈 생각이 없어.
어.
그러면 그게 퇴학이 의미가 있습니까?
음.
제가 봤을 때는 아무런 의미가 없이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이 아닌가. 만약에 정청래 의원이 이춘석 의원 이거는 법적으로 보면요 굉장히 심각한 거고요.
심각하죠.
아,
그 다음에 이거는 사선에 더군다나 이춘석 의원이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핸드폰이 남의 핸드폰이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자기 핸드폰도 구분 못하는 사람이 사선 의원입니까? 이게 내 폰인지 아니면은 장국장 폰인지 김 차장 폰인지를 구별 못하는 사람이 대한민국 제1당의 대한민국 국회의 법사위원장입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죠.
그렇죠.
근데 저 이야기를 변명이라고 이춘석 의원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당황한 거예요. 왜 당황을 했느냐? 이춘석 의원이 변호사잖아요.
네.
경력이 30년이 넘어요.
아,
이춘석 의원이 사법시험에 언제 합격했냐면 1900하고도 88년에 합격했어요.
네. 우와.
그러면은 뭐 군법무관 갔다 오고 그다음에 연수원 마치고 변호사 개업한 지가 30년이 훌쩍 넘어가는 그런 사람이에요.
음.
그러면 자기가 무슨 행동을 했는지 법적으로 평가가 안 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공직선거법부터 시작해가지고 이해충돌방지법부터 시작해서 자본시장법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내가 인정하는 순간 감당이 안 되겠다 싶으니까 국민들이 바보입니까?
어긴 게 한둘이 아니죠.
말도 안 되는 그런 변명을 궤변으로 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발빠르게 도망간 건데, 그런데 그걸 뒤늦게 제명했으니까 잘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그게 민주당이 할 것이냐.
네, 네.
차라리 그냥 아유 그 뭐 유감스럽다 이런 정도로 이야기하는 게 더 맞지 않았을까?
아, 저 근데 인간적으로 질문이 있어요.
네네.
아무리 생각해도 이 답에는 다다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어제 이춘석 의원 그 잡힌 사진을 보면은요.
변호사님 의자 조금만 더 올려달라고 하시고요. 네, 어제 그 사진 좀 보여주세요. 그 이춘석 의원이 책상 밑으로 몰래 주식 거래를 하면서 그 보장한 거를 막 팔고 있었던 상황이었잖아요. 그 상황을 보면 자기도 이게 들키면 큰일 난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전체 샷이 있는데 책상 밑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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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고 있어요. 그 찍혔잖아요.
예.
근데 지난해에도 포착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차명 거래로. 그러면은
그 차 땡땡 보좌관 똑같은 이름의 그 계좌로 거래하는 게 딱 걸렸었어요. 그때도.
네.
작년에도. 예.
그러면 이게 내가 한 번 걸리면 진짜 큰일 난다. 그리고 정권 초기고 대통령이 주식하다 잘못되면 폐가망신한다고 했는데 나 너무너무 무서운 상황일 거 아는데 거기서 이거를 계속 누르고 있는 거는 뭐 중독인가?
뭐 일단은 주식의 매력에 빠졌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었잖아요.
네. 네.
예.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면은 그러면 돈을 좀 벌겠다 이 생각을 했었을 것도 같고, 그래서 제가 그 궁금했어요.
네.
아니 도대체 예컨대 뭐 주식을 뭐 한 1억 가까이 했단 말이에요.
예.
그게 크다면 큰 돈이지만 그래도 30년 넘는 경력에 사선 의원까지 하신 분이 뭐 그 정도 가지고 이렇게 연연해 하나? <laughs> 이춘석 의원님은요, 네이버 몇 주 거래했냐면 5주 거래했어요.
근데 5주를 계속 이렇게 조금씩 호가를 다르게 해서 정정 매수 하여튼 그 거래를 내는 걸로 봐서는 좀 거래를 더 많이 한 것 같긴 하던데 하여튼 다섯 주 단위.
그래봤자
그러니까. 예.
그 네이버가 얼마냐면 23만 5천 원인가 그랬어요, 어제.
예.
그렇죠.
5주 해봤자 한 돈 100만 원밖에 안 돼.
그리고 뭐 6% 상승을 했다 치면은 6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거 가지고 그걸 갖다 하나? 그래가지고 제가 이상하다. 그 다음에 제가 알고 있기로 이춘석 의원이 법사위원장이잖아요.
그렇죠.
네.
법사위원장은 예외가 뭐 예컨대 정청래 그 대표와 같은 예외가 없진 않지만 대부분 변호사잖아요.
네.
예.
그런데 이춘석 의원은 변호사한 지 30년 넘었는데, 아 근데 저렇게 하나?
예.
근데 재산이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4억 7천.
아, 어제 그거를 막 찾아보려고 했었는데
음.
네네.
주식 관련해서 신고한 게 없다고 하니까
네네. 그런데 보니까 뭐 집도 그 저기 그 익산인가 30평짜리 집이 한 1억 얼마 하고,
주식을 많이 했나? 네. 네.
예.
그 다음에 서울에 있는 무슨 전세권이 양평인가 아마 이제 국회 가까운 동네인 것 같아요.
예.
네.
그 집도 전세금이 한 1억 정도인 것 같고, 오피스텔이나 아니면 뭐 월세가 뭐 반전세나 그건
오피스텔이네요. 네네. 빌라. 네. 네.
음.
모르겠는데, 뭐 그 다음에 땅 있는 것도 뭐 한 7, 8천 뭐 이 정도 하는 것 같고, 다 해가지고 합산한 금액이 변호사 30년 넘게 하시고 장관급의 국회 사무총장까지 하시고 그 국회의원을 4번이나 한 사람이 지금 재산이 4억 7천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뭐 한 돈 100만 원 이것도 작은 돈이 아닌가? 일단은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아니, 다른 걸 다 떠나서
예.
네.
제가 그 납득이 되지 않고 용납이 되지 않는 게 지금 국회가 어떤 상황입니까?
예, 예, 예. 방송 3법 통과시킨다고 어제 난리 났었잖아요.
필리버스터하는 상황이었잖아요.
필리버스터하고.
그러니까요.
예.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제가 초선 의원이라고 쳐요.
네.
그럼 제가 어리버리 해가지고 아니 지금 뭐 국회 뭐 하는 거냐 이러면서 그냥 혼자서 아예 하다 못해 그냥 만화나 보자 이러고 있었다라고 하면 모르겠는데, 지금 이춘석 의원님의 신분이 뭐냐, 법사위원장이잖아요.
네.
예.
네.
그러면 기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네.
초선 의원 어떤 사람 뭐 만화 보고 있나 뭐 하고 있나 그거를 그 찾아보겠습니까? 아니면 도대체 그 여당의 당대표, 그 다음에 여당의 법사위원장, 여당의 원내대표, 이런 거물들을 마크해가지고 저 사람 뭐 하고 있나, 핸드폰으로 뭐 보고 있나, 그거를 보겠습니까?
아, 그러네요. 음.
왜냐면 불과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송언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 그 휴대폰 찍혀가지고 특별 사면 관련한 거래 딜하는 것 같은 하나를 찍었던 특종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진 기자들은 당연히 그런 중요한 직책을 갖고 있는 의원들이 휴대폰 보는 거를 계속 땡겨서 아마 감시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무슨 자리에 있는지도 모르는 거 아닌가?
그러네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뭔가 나사가 빠져도 상당히 빠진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